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 시사 삼백육십을 애청해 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격려에 용기를 얻고 있습니다. 어제 검찰이 전격적으로 공소시효를 몇 시간 남겨두고 열 시 오십 분, 밤 열 시 오십 분에 조국 후보자의 부인 정경심 교수를 전격 기소를 했습니다. 참 거의 공공칠 작전에 가깝네요. 천하의 천재라는 조국도 이 상황을 예, 예기치 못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몹시 이 상황을 걱정했기 때문에 사일날 또 전화를 하고 오일날 또 전화를 했습니다. 사실은 전화가 아니고 압박이었죠. 위협이었죠. 동양대 최성해 총장에게 전화해서 당신도 살고 우리도 사는, 다시 말하면 당신 대학도 살고 내 마누라도 사는 방법을 찾아라. 현명한 판단을 해달라. 그 현명하다는 게 뭐예요? 도대체가 그 부인이 보낸 메시지가 현명한 판단을 해주기를 바란다. 네 살고 싶거들랑 내 위협이나 협박에 동조해라. 내 남편 법무부 장관 되면은 너 헛소리하면 그때는 학교고 너고 다 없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 싸움은 이제 한판 법무부 장관 후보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청와대와 검찰 간의 싸움이 됐습니다. 조국이 얘기를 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가 없다. 자기가 예수도 아닌데 골고다 언덕을 오르는, 오르는 십자가를 짊어지고 올라가는 예수도 아닌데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없다라는 뜻을 저는 이제서야 알아들었습니다. 다 한 패거리니까 조국이 무너지면은 이권도 다 없어져. 주사파의 이권도 없어져. 자기들 정치 권력도 없어져. 경제 권력도 없어져. 문화 권력도 흔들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조국을 지켜야 된다. 조국이 이 버스가 아니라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적격적인 인물이 아니라 자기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제발 너는 내려서지 말고 그 자리에 있어라라는 뜻이었습니다. 대통령 어제 돌아왔습니다. 이제 결정이 어떻게 될까요? 에? 저는 무시무시한 아, 조만간 벌어질 일이, 일이 대충은 짐작이 됩니다. 저의 분석으로는 청와대가 윤석열 이하 검찰을 그냥 두지 않겠죠. 이제 경찰을 동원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의 비리라든가 뭐 사실 청문회 때 그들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꼭 임용하고 싶었기 때문에 파헤치고 싶었던 것도 감춰뒀던, 저는 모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떤 특정의 어, 비리가 아직 남아있는지, 그리고 인사청문회 때 안 나왔는지는 모르지만 털어서 문제 안 나는 사람 없습니다. 들고 일어나서 팔 겁니다. 경, 경찰을 동원해서. 그래서 검찰이 찍소리 못하고 스스로 항복하도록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 검찰, 당신들이 해야 될 일은 조국을 수사하고 조국 부인을 수사하고 조국 딸을 수사하는 사모펀드를 조, 물론 사모펀드가 핵심이죠. 사모펀드가 사실은 미끼들입니다. 어떤 미끼? 주사파들이 살아남고 청와대의 실세들이 살아남고 그들의 먹이에요. 이걸 뒤지면 줄줄이 고구마 줄거리처럼 안 걸린 사람이, 그 그룹 내에서 안 걸린 사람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더불어 민주당 총리, 뭐 더불어 민주당 당대표, 뭐 유시민, 유시민 김두관은 또 다른 목표가 있죠. 대권을 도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그래도 도전할 거라고 국민들이 추측하고 있는 상황에서 입을 다물고 있으면 자기들 기회는 영원히 사라질 것 같으니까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왜 그 말 많은 진중권 교수가 입을 다물고 있어요? 동양대 교수라서 입 다물고 있습니다. 지금 꼭 최성해 총장을 위해서만 아닙니다. 이 시대에 최성해 같은 양심도 필요해요. 그분이 교, 한국교회 언론협회 회장이니까 정말 하나님의 기도의 힘으로 정직성을 얘기한 겁니다. 사실대로 얘기를 한 겁니다. 없던 사실을 만들어내가 있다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기도 위험을 감싸고 얘기합니다. 자, 검찰이 해야 될 일, 앞으로의 경찰과의 싸움입니다. 경, 청와대가 뒤에서 압박을 하는 경찰에 몰려서 검찰이 무릎을 꿇으면 대한민국 법치주의는 완전히 끝납니다. 윤석열은 지금 조국과 싸우기 위해서 앞장서면 안 됩니다. 물론 그를 해, 그것을 수행을 해야 되지만 그 임무는 아주 적은 부분입니다. 법치주의를 세울 것인가, 다시 말하면 자유시장경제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선두주자로 앞설 것인가, 아니면 단순하게 검찰 조직만을 위해서 싸울 것인가, 아니면 경찰에게 자기의 비리 때문에 그 경찰들이 들고 나오는, 물론 뒤에서 청와대가 조정하는 그런 검찰들이 몰아붙이는 수사 때문에 무릎을 꿇을 것인가. 그렇게 될 경우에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끝납니다. 윤석열과 조국의 싸움이 아니라 자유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주사파가 주, 대한민국의 정치권력, 경제권력, 문화권력을 다 가지고 있는 이 현 체제를 그대로 끌고 갈 것인가의 싸움입니다. 때문에 윤석열 검찰총장은 검찰 조직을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지금 제대로 싸워줘야 되는 겁니다. 더더구나 윤석열 검찰총장은 이 정권이 정말 극찬을 하고 데려온 사람이요. 그리고 대통령까지 나서서 한 얘기가 뭡니까? 현 정권이라도 비리가 있으면 그냥 안 두지 마라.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이고 관계없이 잘못된 거 있으면 낱낱이 파헤치라고 공공연하게 임무를 줬습니다. 지금 거기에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스스로가 그 말을 뒤집을, 어, 자기가 지금 위험을 느끼니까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이하 검찰이 겁을 내면은, 청와대의 칼끝을 겁을 내면은 대한민국은 이해찬 총리, 이해찬 총리가 이거 전 총리죠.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앞으로 이십 년간 더 나아가서 그들이 큰소리친 백 년간 주사파가 끌고 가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대결전이 벌어졌습니다. 국민들 지금 누구 편에 서야 되겠습니까? 사생결단을 하고 조국을 수호하는 사람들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기들 먹잇거리를 주고 자기들의 조직을 강화시켜주고 자기들의 끈을 만들어준 조국을 놓치면 자기들은 끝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국을 옹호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자유시장 경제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진심으로 원하는, 그것이 보수의 근간이에요. 헌법에서 보장된 이승만 대한민국 건국을 해준, 대한민국을 나라로서의 모습을 갖춰준 이승만 대통령이 내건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바로 헌법에 명시된 자유시장 경제, 자유민주주의 체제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정말 진심으로 지키기 원한다면 학생들, 그리고 김종민 의원이 폄훼한 지방대 학생들 그냥 앉아있으면 안 돼. 저도 지방대학 출신이지만 서울대 국문과 나오면 다 하냐? 어디 지방대를 함부로 말하고 있어. 그리고 최성해 총장이 뭐 명예학 박사야? 이 양반 미국 가가지고 교육학 박사하다가 아버지가 학교를 계속 학교 사업을 유지하라 그래서 되돌아온 사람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잘 알고 이 사람의 낱낱이 잘, 또 대학에 있어서도 저하고 동문이고 이런 이유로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이런 말 하는 건 단순하게 김종민 의원은, 김종민 의원은 그냥 국회 청문회에서 사과하고 끝낼 게 아니라 명예훼손으로 최성해가 걸어야 돼.
자, 그건 지엽적인 거고, 국민들 지금은 이제 진짜 일어나야 됩니다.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지 않도록 하는 것만으로 끝나면은 일이 끝난 거 아닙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진짜 자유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정말 지키기 원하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촛불을 들세요. 그 쓰잘데기 없는 옛날 촛불혁명, 나라를 망치는 결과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들불처럼 일어나세요. 그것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해야 될 일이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주권을 행사하는 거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헌법에 명시된 국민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제대로 해주십시오. 당신도 지은 죄가 아주 많아요. 대통령 두 사람 깜방에 잡아넣고, 대법원장 감방에 잡아넣고, 정보 기관, 기관장 네 명을 깜방에 잡아넣고, 백 명 이상을 지금 깜방에 잡아넣고, 과연 그것이 어떤 기준에 의한 적폐, 그것이 정말 법에 근거한 적폐였다면 지금 이 정권의 적폐, 그 앞 정권, 앞, 앞 정권의 적폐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현 정권의 적폐를 철저히 당신이 청산하고 수사, 수사를 해줄 때에 검찰이 법치주의의 중심에서 제 자리를 지키고 역할을 하는 겁니다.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나라를 구해주소서. 지금은 검찰이 앞장서야 될 때입니다. 때, 때입니다. 그러나 국민은 팔짱 끼고 있지 마십시오. 많은 국민들이 오해할 수도 있어요. 조국만 법무장관의 임명이 안 되면 끝나, 손 털고 끝난 것처럼 생각하는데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싸움은 홍콩처럼 일어나야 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공유를 부탁드립니다.